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Jay Lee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통해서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상담을 통해서 이민 혹은 유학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시는 지역 선택에 대해서 여러분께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를 원래 미리 다루려고 했었는데 어, 시드니 외에 혹은 대도시 외에 유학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민 법무사님들께서 좋아할 일이 없는 주제잖아요. 제가 막 이런 거 올리면 좋게 보이지도 않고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아, 요청이 하도 많아서 네, 두루뭉실하게 정도만 영상화 시켜 보려고 합니다. 단 이민법을 중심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직업과 경력에 대한 중심을 두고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것들을 이 영상으로 통해서 참고하시고 저희와 자세한 개인 상담을 통해서 유학과 이민의 루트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어, 아시는 분들이 대다수겠지만 저는 호주 요리 유학을 통해서 영주권을 받고 시드니에서 셰프로 십 년 정도 현직에서 일해봤기 때문에 유학원과 이민 법무사님의 입장이 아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직업을 선택하실 때 앞선 선배 입장으로서, 멘토의 입장에서, 요리사의 입장에서 해드리는 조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확한 이민법 상담은 이미오주 박신아 법무사님, 세종법률 송강호 대표 변호사님의 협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하나만 생각을 해봅시다. 호주 전체 인구가 약 이천오백사십만 명이고요. 시드니와 멜번이라는 두 도시의 인구가 약 천사십만 명으로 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드니와 멜번 지역의 대도시의 인구의 대부분이 몰려있는 호주에서 요식 산업의 집중도 그만큼 이루어져 있겠죠. 다른 소도시에서 인구의 나머지가 분포해 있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요식 산업의 크기와 집중도가 대도시처럼 이루어져 있는 것도 아닐 거고요. 관광 요식 산업이 주가 되는 리조트 쪽 소도시가 아니라고 한다면 대도시의 격차는 실제로 훨씬 더 커집니다. 그래서 대도시의 요식 산업 중 다이닝의 산업은 대도시에 네, 대부분 집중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여러분들이 경력이 인정되는 부분은 파인 다이닝에서의 경력입니다. 카페, takeaway shop 등은 포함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교육과 유학 산업은 어떨까요? 당연히 대도시에 집중되어 있겠죠. 학교의 종류와 양도 이런 대도시에 몰려 있다는 거죠. 유학생도 일하는 사람도 대도시에 더 많다는 것이고요. 관광객이랑은 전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죽했으면 인구 분산 정책의 일환인 RSMS나 사구일 비자 혹은 DAMA 등 여러 비자의 옵션을 통해서 소도시로 이민자들을 나누려고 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서울의 인구를 분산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
호주가 유학과 이민의 정책을 국가 주요 산업으로 설정해 놓고 많은 유학생들과 교육시설과 이와 연계된 산업과 직장이 대부분 대도시에 몰려 있는데, 이런 기반을 갖고 있는 대도시가 소도시보다 불리하다고 한다면 대도시에 있는 대학과 업장과 유학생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어차피 대도시는 불가능한데? 이민의 목적이 아닌 순수 교육이 목적인 학생들이 많이 있다고는 하지만 호주의 장점이 뭡니까? 교육 후 일을 할 수 있는 비자가 있고 이 비자로 인한 경력을 쌓는 것을 호주 유학의 힘이라고 알고 있는데, 학교 후에 이 같은 시스템이 대도시에 없다? 혹은 불가능하다? 이게 사실이면 호주 이민성 뒤집어지겠죠. 어쨌거나 인구는 파워입니다. 경쟁력이고요. 여기서 돈이 모입니다. 그 돈으로 도시들이 성장을 합니다. 그 성장에서 일자리가 많아지고 성공의 기회가 높아지는 거죠. 다들 도시로 가려고 하는 이유가 이거 아닌가요? 왜 서울 사 년제 대학을 기를 쓰고 가려고 합니까? 모든 영주권은 경력을 바탕으로 합니다. 영어 점수, 학력 이런 거는 기본 서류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스폰서, 이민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건 직업이라는 거예요. 호주 이민의 기본 중심도 아무나 받자는 게 아닙니다. 호주에서 필요로 하는 인력을 호주에 맞게 교육시키고 정착하게 하자라는 거죠. 의학이나 아이티 관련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과 특수 기술자가 아닌 일반 기술직들은 어차피 저렇게 영어의 수준이 평균적으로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빨리 영주권 비자 주면 다른 일을 할 가망성이 많아요. 호주 사람이 하지 않으려 하는 업종이 부족 직업군이 되고, 그래서 이민자로 채우려고 뽑았더니 자기들도 힘들다고 안 해봐 완전 실패한 거죠. 그래서 삼 년 전 스폰서 법도 바꾸고 호주가 이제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겁니다. 무엇을 중심으로? 경력을 중심으로. 선택한 직종에서 오래 일하고 경력 쌓고 했으니 다른 업종으로 쉽게 바꾸지 못하고 계속 하라고. 그래서 이제는 학교 포함 약 육 년에서 칠 년이 기본적으로 걸리는 겁니다. 어려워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주구장창 경력을 외치고 있는 것이고, 이 경력은 산업이 클수록 안전하고 기회가 많다는 것이고, 어차피 이 직업을 육 년에서 팔 년 해야 한다면 이 기간만이라도 최대한 승진하고 돈 많이 벌고 경쟁하고 자신의 퀄리티를 높이라는 거죠. 영주권 따서 끝이 아닙니다. 영주권 땄다고 해서 본인이 호주 사람입니까? 이민자는 이민자의 고통이라는 걸 안고 갑니다. 그게 비자의 안정도 있지만 결국 생활 수준이라는 거죠. 영주권 따고 시골 가던 저인구 저밀도 도시로 가던 뭐 소도시로 가던 그때 결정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한 대도시가 포함된 뉴사우스웨일스 주 같은 경우 부모가 대학을 다닐 때 자녀들의 학비도 다른 소도시 주에 비해 훨씬 더 많은 혜택을 주니까 이 부분도 자세하게 저희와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 어디에서도 대도시는 복잡합니다. 빡빡하죠? 바쁘게 돌아갑니다. 방값, 생활비는 소도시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뭐 비싸기보다는 같은 가격에 소도시의 퀄리티가 더 높은 거죠. 뭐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 단위의 이민 같은 경우는 소도시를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이 같은 이유이고, 아이들이 있으면 더욱 대도시로의 선택은 고민하시게 되죠. 또한 시골보다는 경쟁이 더 심하다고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업장의 종류에 따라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뭐 사실 경쟁이란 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전 복잡한 도시라는 공간이 단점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특히 대도시 중간 지역, 그 시티라고 불리는 그 빌딩 밀집 지역을 제외하고는 주택이나 공원들이 많아서 대도시의 것들을 싫어하실지라도 약간 조금만 벗어나면 되는 이것 또한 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뭐 어쨌든 전 호주 와서 쉽지 않은 걸 알고 있었고, 사회생활이라는 게 인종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의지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죠. 뭐 성공을 하려면 뭐 노력을 해야죠. 그런데 노력해도 한국은 안 될 것 같아서 뭐 약간 자신 없어서 호주로의 이민을 저도 선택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그래도 노력한 만큼 인정받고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 남들이 하기 어려운 쓰리 미슐린, 그러니까 햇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그 주에 육십 시간, 팔십 시간 하는 곳에서 일을 했고, 네, 버텼습니다. 이민 법적으로 본다면 대도시는 소도시보다는 옵션이 많이 없긴 합니다. 호주의 주요 이민 정책이 인구 분산과 부족 직업군의 노동력 수급인데, 많은 이민자들이 몰려 있는 만큼 특정 이민법에서의 약간 불리한 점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요리학과를 공부했고 경쟁면에서 훨씬 잘 쌓았다 하더라도 영어권에서 온 뭐 인도 혹은 인도네시아 등의 학생과 어, 경쟁했을 때 한국 같은 비영어권 국가의 학생들은 독립기술 이민이나 주정부 스폰 이민이라는 기술 점수표에서의 점수가 영어 실력에서 한참 밀리게 되어서 뭐 우선순위에서 많이 밀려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해하기 좀 어려우시겠죠? 네, 상담을 통해서 네, 이해하시길 바라요. 하지만 이제 기술 점수표로의 이민은 일반 기술 이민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몇 년 동안 거의 해당되지 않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보지만, 이민법은 항상 바뀌고 돌아오는 걸 감안할 때 영어 점수가 높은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뭐 아이엘츠 칠 점 영 이상의 점수는 꼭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대도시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시드니냐 멜번이냐를 두고 대부분 고민하시죠. 인구도 사실 비슷비슷해졌어요. 하지만 멜번이 시드니에 비해 생활비가 훨씬 더 싸기 때문에 멜번 쪽 문의도 많아지고 있죠. 하지만 이제 여전히 시드니가 더 많은 유학생들이나 이민을 생각하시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인구가 비슷해졌다고 해서 요식 산업 부분의 크기와 질은 원래부터 컸었던 산업의 크기를 아직 따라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왔다 해도 다이닝 산업의 크기는 여전히 시드니가 앞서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어, 사업을 시작하는 비용과 유지 비용이 멜번이 더 싸기 때문에 젊은 셰프들이 멜번을 선호하거나 유명 레스토랑도 멜번에 많이 들어섰지만, 이민 쪽 서류상 경력으로 나타내어질 수 있는 업장의 정의를 가진 다이닝의 숫자는 여전히 시드니가 압도적으로 많을 거죠. 실제로 멜번에서는 소규모의 카페나 캐주얼 다이닝은 시드니보다 양과 질에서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민 쪽 일에 못 쓰이는 경우가 많다는 거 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유학 전, 유학 후, 유학 졸업 전 이렇게 직업교육과 이민 세미나를 해주는 이유가 다른 영상에서 말, 많이 말씀드렸지만 경력은 이민성에서 원하는 서류상의 경력을 쌓아야 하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쌓으면 안 됩니다. 때때마다 체크해서 뭐가 잘못되었는지 방향은 맞는지 서류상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꾸준히 체크하지 않으면 결국 처음으로 돌아가게 돼요. 일은 했지만 셰프로 고용은 되었지만 서류상 경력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대도시와 대도시를 비교할 때 이런 비유를 하곤 합니다. 서울로 갈래? 수원으로 갈래? 소도시의 큰 장점은 대도시의 복잡함에 반대되는 자연 친화적인 삶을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가족 단위의 이민에서는 대도시보다는 소도시로의 이민을 먼저 생각하시죠. 이민법도 호주의 인구 분산 정책에 맞게 대도시보다는 소도시의 옵션이 더 많습니다. 유학과 이민을 하다 보면 학교 성적에 문제가 생겨서 영어 성적을 못 받아서 혹은 경력을 잘못 쌓아서 등등등 자신의 어, 상황을 빨리 바꿔서 영주권에 도전을 해야 되는데 소도시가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옵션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 학업 중간에 지역 이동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장점은 영주권 진행에서 중간 단계로 가는 과정을 대도시보다 더 빨리 들어설 수 있게 되는 거에 있고요. 그만큼의 건강보험 같은 영주권자와 동일한 혜택도 우선 받을 수 있다는 말도 되죠. 이 부분 때문에 아이가 있는 부부님들의 선택을 많이 받게 됩니다. 영주권으로 가는 옵션이 많다는 건 그만큼 본인의 상황에서 고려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많고 영주권만이 목표인 분들에게는 그만큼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다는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영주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다양한 직종에서 영주권을 따는 게 아닌 큰 몇 분야에 대부분 몰려있기 때문에 지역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소도시를 설정하지 않는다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으니 이 점 기억하시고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소도시에 가면 예를 들어서 뭐 오 점 이렇게 추가 점수를 받는 것 때문에 가신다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오 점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오 점을 받아서 이득을 보는 건지, 오 점이 과연 필요가 있는 건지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이 오 점을 받았다고 해서 기본 요건도 안 되는 분들이 혹은 아이엘츠 칠 점 영도 못, 못 받는 분들이 이 같은 생각을 하신다는 거 꼭 상담을 통해서 미리 확인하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인구 저밀도 지역 소도시에 DAMA라는 비자가 만들어지고 빠른 이민 비자의 승인을 기대했겠죠. 저희 학생, 뭐 고객님들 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시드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직장과 직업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들어봐도 인구 분산 정책을 쓸 때는 기반시설이나 주거시설 혹은 특별한 산업들이 같이 들어서야 직장과 삶이 조화를 이루면서 지역의 경제가 같이 살아나죠. 그런데 지금의 이민 정책은 모든 직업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모든 직업의 기회는 동등하게 주어도 지역의 특성상 어느 분야만 유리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영주권을 진행할 때 혹은 지역을 고를 때 혹은 졸업 후 지역을 설정할 때 나의 직업에 맞는 지역 설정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호주에 있는 분들은 학교를 선택할 때나 졸업 후 직장을 구할 때 그 지역을 미리 가볼 수 있지만 호주 경험이 없이 한국에서 학교부터 설정을 미리 하고 올 때는 아무 정보 없이 비자의 옵션이 많다라는 서류상의 이미지만 생각하고 오시게 되죠. 이렇게 되면 호주에 와서 학교의 이동과 지역 이동을 다시 하려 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여러분 참고로 유학을 선택하실 때 여러 지역에 분점이 있는 학교를 선택하시는 것 또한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고 보고요. 현재 요리 유학에서 이천만 원대 큐티에이치씨 요리대학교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유학을 선택하시는데 이유는 소도시의 대명사인 애들레이드와 대도시의 대명사인 시드니 두 곳의 학교를 가지고 있어서 뭐 중간에 지역 이동을 결정할 때 굉장히 쉽게 지역 이동을 할 수 있죠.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비자의 조건은 항상 바뀔 수 있다는 것 또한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하나의 옵션만 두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스폰서 영주권 비자에 공통된 교집합인 경력과 영어에 집중을 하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저희 학생들도 많은 분들이 시드니에서 학업을 하고 경력을 쌓고 뭐 인구 저밀도 도시로 이동해서 사구일 비자 등의 진행을 혹은 승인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도시에서 충분히 자신에게 맞는 업장의 선택을 여유롭게 하면서 경력을 잘 쌓고 소도시로 나중에 이동해도 된다는 거죠. 수많은 비자 옵션에서 공통된 점은 정부에서 원하는 직업적 경력이라는 거 계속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아, 지금 말씀드린 이제 이 부분은 찬반이 나뉠 수 있는 점이 많은데, 뭐 시드니 같은 경우는 이민자들이 많기 때문에 동양인들에 대한 인식에 크게 상관을 하지 않습니다. 뭐 도시로 갈수록 인종차별에 약간 사회적 시선에 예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골 지역일수록 동양인을 대하는 시선이 조금은 다를 수 있다는 것과 뭐 한국 식품점이나 한국 제품들을 쉽게 볼 수 없다는 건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불편한 분들에겐 큰 단점으로 작용을 하겠죠.
예전에 호주에서 워킹을 하면서 소도시에 살아봤거나 뭐 친구분들이나 생활 베이스가 이미 갖춰진 분들은 여러 소도시 중 하나를 선택하실 때 확고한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소도시 중 하나를 선택하실 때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뭐 아이들의 교육 때문에 소도시를 선택했다 하더라도 주정부에서 지원하는 금액이 차이가 나고 오히려 대도시가 아이들 학비 지원이 많을 수 있어서 어, 본인의 이민과 영주권에 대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아셔야 합니다. 저희도 조기 유학팀은 따로 있어서 실장님을 통해서 상담을 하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저희 고객분들 대부분이 TSS 비자란 스폰서를 받고 영주권을 진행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학업 스폰서 영주권까지 육 년이 걸린다는 일반 루트와 학업 영주권 혜택까지 삼 년이 걸리고 그 지역에서 삼 년 더 살아야지 영주권이 확정된다라는 걸 비교했을 때 사실 영주권 확정이라는 전제로 본다면 육 년이라는 시간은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추후에 다른 직업을 선택하려거나 아이들의 건강보험을 선택한다거나 정부의 혜택 같은 이민에 관련된 중점이 되는 것을 생각한다면 약간 다르겠지만, 그래서 대도시가 더 유리한 부분도 있고 소도시가 더 나은 부분도 있다는 겁니다. 아, 여기에서 아 다르고 어 다르지만 옵션이 더 많다고 해서 영주권이 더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영주권이 먼저냐 경력이 먼저냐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항상 경력이 우선이고, 경력이 우선적으로 제대로 쌓아지면 법이 어떻게 바뀌던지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직종과 지역이 우선이 되어버렸을 때 이 이민법이 바뀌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호주 십육 년 살면서 많이 느낀 거예요. 여러분, 호주 정부와 이민성은 바보가 아니에요. 그들은 항상 지켜보고 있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무엇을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지 항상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호주에 필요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필요한지를 지켜보면서 이민법을 수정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 호주에서 영주권을 따기 전까지는 자신과 호주 산업을 위해서 죽도록 노력해야 하고, 남의 나라에서 온 이방인이란 자신의 위치에서 살아남기 위해 죽도록 노력해야 하고, 조금이라도 승진하고 연봉을 높이기 위해 죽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반대로 호주와 영주권이란 전제를 빼면 다 본인과 본인이 선택한 직업을 위한 노력, 즉 자신의 경력을 쌓기 위한 삶을 사시는 노력 정도만 필요하다는 거죠. 아니, 한국에서도 다들 이렇게 빡시게 살 거잖아요. 제가 다른 나라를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닙니다. 저도 요리사들의 단톡방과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다양한 나라의 취업비자 혹은 영주권이 가능한 나라의 환경에 대해서 듣고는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도 뭐 제가 뭐 아는 거를 말해드리고는 싶지만 딱 오늘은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외국에서 경력을 쌓기 위해서 혹은 이민을 위한 요리사의 직업을 선택하셨을 때 호주가 요리사 임금, 환경, 복지, 기회, 비자로 세계 탑입니다.